자, 안녕하십니까, Mr. Baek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제가 이 오큘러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언박싱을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제품 안에 있는 제품 먼저 소개를 하고, 다음 편으로는 이제 요거를 착용을 하고 연동을 해서 <clears throat> 앱이랑 연동을 해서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화면까지는 제가 편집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그게 가능하면 일단 모습을 보여드리고, 제가 착용을 하고 앱을 구동해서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오늘은 어찌됐건 이 오큘러스 제품에 대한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기대가 되는데, 산지는 좀 며칠 됐는데 제가 이래저래 요새 조금 뭔가 이제 연말도 오고 나름 이제 귀찮아 갖고 <laughs> 자, 일단은 비닐을 뜯었습니다. 비닐을 뜯었고, 이 비닐 안에, 이렇게 열리네요. 이렇게 열리고, 일단 안에 노란 박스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열리네요. 오, 자, 제품이 이렇게 일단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가격이 41만 4천원인데, 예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저렴해진 것 같아요. 저렴해진 것 같고, 일단은 꺼내 보겠습니다. 안에다 놓고. 일단은 이게 작동하는 두 개의 핸드보, 이걸 핸드보라 하던데, 그래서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들이 있습니다. 여기 조이스틱 같은 게 있고, 이거 어떻게 착용법부터 내가 <laughs> 유튜브를 먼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이게 얘 오큘러스 퀘스트 2의 액세서리 중에 필수로 사야 되는 게 이 그립 거치대라고 해야 되나? 이걸 이렇게 손목에 걸어서 막 이렇게 행동할 때 안 떨어지게끔 하는 액세서리가 있고요. 그거는 필수로 구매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있고, 안에 이제, 자, 이게 이제 메인이죠, 메인. 사실은 이걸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끼는 거겠죠. 끼는 건데, 이거는 이제 저도 조금 이제 다른 거를 좀 보고 내용을 보고 일단 제가 구동하는 거를 일단 나중에 다음 편에 일단. 근데 생각보다 무겁지가 않아요. 무겁지가 않고 자세하게 설명도 있고, 이 안에 이게 그건가 봐요. 오래 쓰고 있으면 땀 나지 않게 하고, 쿠션감을 좀 더 주기 위해서 얘랑 이제 연결을 해서 이제 껴서 착용을 하고 좀 장기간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은데, 이 안에 있는 이것도 액세서리를 팔긴 팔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아마 이거 그립 살 때 같이 세트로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안에 그런 이제 뭐 케이블이나 그런, 맞네요. 저 충전 케이블. 그래서 이게 C 타입으로 돼 있고, 이거는 이제 C 타입으로 돼 있고, 얘를 아마 충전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어딘가에 있을 것 같고, 여기 있네요. 여기 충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뭐 설명서랑 스티커들. 지금 이게 오큘러스가 페이스북으로 넘어간 지가 꽤 됐죠. 그때 뭐 44조인가 뭐 하여튼 조 단위로 넘어간 기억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나중에 이제 정말로 써보네요. 왜냐면 제가 그 코인을 하면서 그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라는 그 메타버스를 완전 좀 꽂혀 있어 갖고, 그것도 아마 이거 VR로 접속을 해서 들어갈 수 있다고 알고 있어서 한번 그것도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가 있다고 하니까 연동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되게 뿌듯하네요. 언박싱 하고 나니까. 그럼 다음 편을 한번 기대해 봐 주시길 바랍니다. 미스터 B였습니다.
일단 착용을 한 모습이고요. 보고요. 이게 잘 카메라에 잡히려나? 그러면 지금 처음 구동을 하니까 일단 이 조종기 페어링, 그러니까 조종기를 페어링 하려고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단 뽑으래요. 이것도 뽑고, 그 다음에 와, 대박. 와, 와, 씨. 이게 일단은 손목 거치대가 있긴 하네요. 근데 이게 보면은 지금 화면에서 <laughs> 아, 미치겠다. 이거, 와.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지금 이 안에 있는 조종간으로 지금 랭귀지를 선택하라고 나오고 있고요. 선택을 했습니다. 한국어로 선택을 했고, 어느 아바타가 나와서 선명도를 확인을 하래요. 그래서 화면이 선명하게 보일 때까지 얼굴에서 위아래로 조정을 하고, 근데 저는 약간 됐습니다. 조금 이제 선명해진 것 같고, 이게 바뀌었나? 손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렌즈 간격을 또 조정을 하래요. 저는 렌즈 간격은 맞는 것 같아서 또 계속 눌러보겠습니다. 이 안에 화면을 어떻게 뜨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공간 확보를 하래요. 팔 움직일 수 있는. 그리고 와이파이 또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파이는, 이거 비밀번호 또 눌러, 와, 키보드도 와, 대박이다. 키보드가 일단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끊고 제가 비밀번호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이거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와이파이가 연결이 됐고요. 아, 이거 안에 화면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일단 완료는 됐습니다. 와, 사운드도 완전 장난 아닌데요. 14세 이용 가능하다고 나오고, 안전한 위치 및 플레이 공간, 아, 그래서 실내에서만 사용할 권장을 하고 있고요. 아, 안전보호 경계 설정을 하래요. 와, 아, 이거 대박인데요, 진짜. 저 지금 테니스가 뭐가 나왔는데, 이제 안전사항 안내가 나오고, 아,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 소프트가 헤드셋에, 아, 그래서 헤드셋을 벗어도 되고, 헤드셋을 충전 중인 상태로 유지하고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알림이 재생됩니다. 아, 일단 다운로드 중이고요. 와, 이거 진짜 신기하네요. 정말 대박이다. 전 잠시 헤드폰을 벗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흥분한 것 같아. 와. 잠깐만 끄고 충전을 할게요. 지금은 다운로드도 됐고, 지금 안전보호 경계를 만들래요. 만들고 일단 오큘러스 앱이랑도 일단 연동은 된 것 같고요. 페어링이 됐대요. 아, 그러면 넷플릭스나 뭐 이런 것도 볼 수가 있다고 하나 본데요. 잠깐만요. 일단 경계를 좀 만들어 볼게요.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진짜. 그래서 일단 바닥 높이도 확인하라고 하고, 아, 일단 바닥 높이도 확인이 됐고요. 자, 그래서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주변에 있는 거를 일단 치우라고 하네요. 이거 좀 치우면 촬영을 못 하는데. 와, 대박. 미치겠다. 오, 오, 일단은 공간에 확보가 됐고, 와, 이거 지금 공간이 다 이 안에 저 일단 들어왔습니다. 저 이제 지금 흥분했어. 설정은 완료가 됐고, 지금 보면은 필수 앱을 뭐 시작을 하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앱에 있는 거랑 비슷하네요. 그래서 넷플릭스를 한번 봐볼까요? 일단. 아, 이게 이제 이 VR로 다운로드가 일단 앱 설치되듯이 설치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와, 이거 한번 빠지면은 웬만하면 이거 못 나올 것 같은데. 아, 참. 검색도 일단 되고, 여기 그거 한번 써볼까요? 샌드박스 있나? 아, 이게 저기도 되네요. 구글링도 되고, 일단 기본적으로 인터넷이 돼요. 인터넷이 되고, 여기 앞에 지금 메뉴바가 보이고 있어요. 메뉴바도 있고, 아, 이거 진짜 같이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구만. 이제 저 지금 샌드박스를 일단 들어왔고, 와, 기가 막힌데 이거.
기본적으로 스토어가 있고 채팅창이 있고 공유도 있고 와이파이 설정하는 거, 그다음에 여기 게임도 있는데, 이거 진짜 이거 와 어마어마한데요. 일단은 기본 저기를 해봐야겠다. 기본 앱을 하나 설정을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일단은 <laughs> 해보고 쭉, 다음 편은 일단은 게임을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눈이 좀 피로도가 있긴 하거든요. 그럼 다음에 게임 찾아서 한번 구동하는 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